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futaba 조종기를 이제 수신기와 링크를 하는 거를, 일단은 제가 조종기를 키면은 일단은 뭐 이렇게 나오죠. 이게 좀 비싼 거라서 되게 좋더라고요. 이게 연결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보여드리면, 드론의 전원을 연결합니다. 네, 부팅은 됐어요. 부팅은 됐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아예 지금 연결이 안 되고 있거든요. 링크가. 그러니까 이 수신기와 조종기가 서로 안 붙어 있는 상황이에요. 이거를 이제 붙여볼 건데 일단은 얘를 뺍니다. 다시 뺄게요. 보시면 시스템 메뉴, linkage 메뉴 뭐 이렇게 있잖아요. linkage 메뉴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시스템 타입에 들어가요. 여기 링크라고 있죠. 자, 링크를 누르고 이제 배터리를 연결을 할 거예요. 링크를 누르겠습니다. 누르고 하고 켜달라고 했으니까 네, 연결되었다고 떴죠? 네, 그러면 연결이 된 겁니다. 그러면 다시 메뉴로 가보면 옆에 이렇게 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쉽죠?